뭐 학교에 재수시대요?
아니, 세 시에 입학식이 그래서
아, 아직, 아직 시작을 안 했구나.
네, 기다리고 있어요.
똑같은 똑같은 작년. 자, 박수 한번 줄까요? 예상치 못한 특별 게스트.
어, 뭐야?
두 달 전까지 저희 학생이었던, 어, 당장 작년에 선생님의 제자였고 올해 중학교 입학하러 두 시간 뒤에 떠나는 학생이고 작년 일 학기 국무총리였습니다.
그렇다.
자, 일단 선배들한테 선배에게 묻고 싶은 선생님에 대한 질문 아무거나 한번 받, 받도록 하겠습니다.
어.
선생님 아재 개그 재밌어요?
어?
선생님 아재 개그 재밌어요?
아, 알았어, 난 안 해.
어, 작년에는 반응은 되게 뜨거웠어.
반응이 좋았다.
오! 진심으로 선생님이 잘생겼다고 생각하세요?
아, 당연하지. 작년에
너무 여자지.
공무원이 더 많나요? 아니면 공무원이 아닌 사람이 더 많나요?
다, 다 공무원이.
아, 공무원.
국회의원.
그.
선생님은 어떤 것을 해보았을까요?
근데, 아, 근데 너가
물어보려고
지휘자 빼고는 해본 거 같아.
답이 나왔어가지고.
선생님 다 해본 거 아니에요? 투자하면 돈을 많이 버나요?
아, 근데 이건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작년에 어떤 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아이브의 배디 거기에 투자해가지고 칠십 퍼센트를 이득 본 친구가 있어.
육십오 퍼센트.
칠십? 음.
추천, 추천.
응?
직업 같은 거.
아, 추천. 뭐, 이-
벌써 까먹어.
빗자루 청소.
근데 이거는 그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는데 뭐 계산 잘하면은 기획재정부 장관이나 뭐 교육부 장관이나 월급 높은 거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
월급 높은 거는요? 뭐가 있나요?
어 잠깐 기획재정부 장관이랑 막
제일 쉬운 제일 높은 게 뭐야?
돈이 있겠지.
교육부 장관, 감사원장 이렇게 이렇게가 가장 높은 월급.
쉬운데 돈 많이 버는 그 생각하는 직업 중에서 가장 쉬운데 가장 월급 높은 직업 뭐예요?
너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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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
어,
좀 대충 개꿀 빨 수 있는 직업 말하는 거 아니야?
직업. 꿀 빨 수 있는 직업.
그 나는 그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라고
오케이, 오케이.
그냥 체육부장 같은 거야.
문화체육. 그치.
자, 어쨌든 선생님도 예상하지 못한 손님이 와서 어, 너무 반갑고, 그 다음에 혹시 어, 전체적으로 선생님 제자가 될 육 학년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.
일단은 일단 정말 저, 저런 쌤을 만난 거에 진짜 되게 할 거야 정말. 나중에 정말 다른 반은 못했던 여러 가지를 승규 쌤이랑 작년에도 했고 이번 연도도 앞으로 하게 될 거예요.
네, 다 박수!